오늘은 왜 오셨어요?
은퇴하고 집에만 있으려니 심심해서요. 시간당 2만 원이면 청소해드릴게요.
잘 됐네요. 저희도 딱 필요했어요.
근데 경험이 없으시다던데 괜찮을까요?
뭐 어때요? 도와주신다는데.
이웃사촌이라 부탁을 했지만 경험 없는 청소가 과연 괜찮을까 하는 불안이 있었습니다.
이 테이블은 다 닦았으니 확인해보세요.
확인까지 뭐래요? 괜찮습니다.
아니에요. 확인은 당연한 거죠.
다들 너무 착하시네. 하지만 일은 꼼꼼히 봐야 하는 거예요. 침실까지 다 정리했어요. 봐주세요.
괜찮아요. 안 봐도 돼요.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.
겉으론 웃으며 넘어갔지만 사실 안에는 점점 불만이 쌓여갔습니다.
청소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다시 해야 하지 않나?
이 집 구조는 제가 잘 몰라서요. 아, 냉장고도 안 보이네요.
여기 붙박이 가구처럼 보이는 게 냉장고예요. 최신형이라 음식도 오래 신선해요.
이 옷 왜 이렇게 털이 많고 아직도 축축하죠? 세탁기는 쓰면서 청소는 왜 사람을 이렇게 부려요? 나 혼자 언제 다 해요?
이 세탁기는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주고 보풀도 걸러줘요. 햇볕에 말린 것처럼 뽀송하죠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래도 잘해주셨어요.
처음 해보시는 거라 그런 거죠. 솔직히 말하면 아직 부족해요.
지금 와서 착한 척 다 하시네요. 저는 먼저 가볼게요.
가까운 사이일수록 솔직한 말과 존중이 필요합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